저는 요즘 헬스장을 두 군데 다니고 있습니다. 오짐과 홍키통키. 헬스장을 하나 더 다니게 된 이유는 오짐이
One, two, three, four.
안녕하세요. 알약빌더입니다. 새해 첫 브이로그로 찾아왔습니다. 저는 여느 때와 같이 원주에서 근무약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바쁘고 정신없는 현생을 살고 있지만 좋은 국장님, 직원분 덕분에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원주에서 일한 지 어느덧 일 년이 다 되어갑니다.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인생은 짧으니 더 열심히 즐겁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달콤한 점심시간이 되었네요. 제가 매일같이 가는 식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뚝불에 계란 두 개 팔천오백 원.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식사 마치고 왔습니다. 저는 항상 점심시간에 차에서 좀 쉬다 가는 편입니다. 좀 누워있다가 가면 오후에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피로 회복이 돼야 저녁 퇴근하고 운동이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어우. 오늘은 조제실 담당이라 오후에도 같은 일을 했습니다. 아가들 가루약이 오후에 몰려왔어요. 약 갈고 divide하고 내리고 포장을 직접 약사들이 다 해요. 아기약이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네 시는 단백질 타임이에요.
퇴근했습니다. 네, 드디어 주말이고 저는 그러면 불금 헬스클럽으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장 가기 전에 부스터 한 스쿱 마시고 밤이기 때문에 카페인은 백오십 정도만 먹어보겠습니다. 클럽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없는 것 같대요. 팔, 어깨 하는 날인데요. 로우 로우를 먼저 진행해줬습니다. 등 가슴 하는 날 상부 승모 배치하기 시간도 부족하고 고중량으로 이거 삼 세트 정도 하면 바로 정신이 번쩍 듭니다. 머신 팁이라면 신전할 때 패드에 가슴을 대고 승모를 쭉 늘려준다는 느낌? 그리고 아래서 위로 퍼올린다는 느낌으로 진행하면 자극이 좋습니다. 아스날 사레레 쫀쫀하게 정말 좋습니다. 전측 후면 다 활용 가능합니다. 해머 iso shoulder press. 전면 어깨 메인은 항상 이거로 진행합니다. 아직도 인자약이지만 작년 사십 킬로그램부터 오십이까지는 훈련 중량이 올랐습니다. 이거 자극을 잘 못 찾는 분들이 계시던데요. 팔꿈치 외회전 걸고 월 슬라이드 하는 느낌으로 밀어주면 아주 잘 먹습니다. 머신은 항상 실패 지점까지 도전합니다.
고중량 케이블 컬 꿀팁! 불독 그립으로 착골 쪽에 붙여주면 손목 부담이 덜합니다. 그렇게 통증 없는 각도를 찾아가다 보면 중량 올리시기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이두 커지려면 다른 부위와 마찬가지로 중량이 중요합니다. 혹시 손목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면 알약크루 카페 가입하시고 재활빌더 코치님 게시글 참고하면 많은 도움 받으실 거예요. 재활 전문의이시고 매주 통증, 근골격계 관련 게시글을 연재해 주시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운동 마치고 가볍게 라인업 잡아봤습니다. 네, 운동 끝나고 바로 식단 들어갑니다. 닭가슴살은 작년부터 굿닭이라는 브랜드 협찬을 받고 있고요. 원육 구십팔 퍼센트에 촉촉하게 맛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저는 굿닭과 함께 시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최저가 링크 하단에 남겨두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방은 호두로 채웁니다. 오메가쓰리가 가장 많이 포함된 견과류 중에 하나예요. 정말 괜찮은 급원이니까 강추합니다. 그리고 비시즌에는 이렇게 좀 자유롭게 먹는 편이고, 보통 운동 끝나고 크레아틴 하나 먹습니다. 네, 지금 잠배기 거 먹고 있는데 어, 이거 가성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쭉 먹어볼 생각입니다. 네, 그럼 저는 식단 마무리하고 바로 영상 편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이고요. 저는 군대 휴가 나온 친구랑 원주 데이트를 합니다. 뮤지엄 산을 남자 단둘이 갈 것 같은데 어, 오해를 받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친구 보내고 오늘은 원주 홍키통키에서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 헬스장을 두 군데 다니고 있습니다. 오짐과 홍키통키. 아, 약간 미친놈 같지만 네, 저는 보디빌딩에 미쳐 있습니다. 헬스장을 하나 더 다니게 된 이유는 오짐이 시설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아, 주차 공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입니다. 저는 보통 여섯 시에 퇴근을 하고 헬스장으로 향하게 되는데요. 아, 주차 대란입니다. 그래서 보통 십오 분, 이십 분 정도는 밑에서 기다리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허다했거든요. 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거든요. 극 제이라서 계획된 일정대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편입니다. 보통 헬스장 출발하기 전에 부스터를 마시고 출발하는데 주차장에서 각성된 상태로 기다리고 운동하는 중간에 풀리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시설만 놓고 비교하자면 사실 오짐에 훨씬 많은 머신이 있습니다. 하지만 홍키통키도 해머스트렝스 오피셜 센터이고 사이벡스 하체 라인이 다 있기 때문에 운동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어, 저는 등가슴 같은 경우에는 홍키통키가 훨씬 훈련이 잘 되더라고요. 공간도 넓고 해머 머신이 두 가지가 더 있기 때문에 머신 한 바퀴 돌고 나면 하루 루틴이 끝나더라고요. 네, 그렇게 오늘 하루 일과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돌아가자. 진짜 맛있다.
해머 오피셜 센터 홍키통키입니다. 등, 가슴, iso 라인은 거의 다 있어서 정말 운동할 만합니다. 음, 오늘의 운동 루틴은 여기 있는 머신 다 끝내는 겁니다. 하체 라인도 해머, 사이벡스로 준수한 편이고 rack 자리도 많습니다. 첫 종목으로 high row를 가져갔습니다. 타사 high row랑은 궤적이 완전 다릅니다. 위에서 끌어와서 골반 쪽으로 찍는 느낌이 아니라 바깥으로 벌어지면서 팔꿈치 내회전이 걸리는 궤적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광배보다 대원근과 승모가 잘 먹는 것 같습니다. 팁이라면 모든 등머신에 적용되는 얘기긴 한데 신전 시 가슴을 패드에 대고 견갑을 충분히 뽑아주면 좋습니다. 디와이 row입니다. 아직은 친숙하지 않아서 어려운 머신 중에 하나인데 좋은 궤적인 것은 확실합니다. 올림피아 데릭 런스퍼드가 자주 활용하는 머신이기도 하죠. Horizontal iso 정말 좋습니다. 처음 띄우는 지점이 낮고 무거워서 힘 빠지는 게 단점이긴 한데 덤벨 프레스를 안전하게 머신으로 하는 느낌입니다. 좀 무거워서 엉덩이가 뜨긴 하네요. 다음은 wide pulldown입니다. 바깥으로 벌어지는 궤적인데 이것도 참 잘 먹습니다. 저는 등, 가슴, 등, 가슴 번갈아서 진행하는데요. 종목 간 쉬는 시간이 짧아지고 체력 안배가 가능해서 등 가슴을 밸런스 있게 훈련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Incline chest press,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슴 머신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의자를 낮춰서 발로 땅을 밀면서 견갑을 패드에 박아둔다는 느낌으로 셋업을 합니다. 위로 퍼올린다는 느낌으로 밀고 있습니다. 범용성이 좋은 해머 lateral row입니다. One arm으로도 많이들 하시고 광배 타겟으로도 진행을 하는데요. 오늘은 일어선 상태로 중하부 승모 타겟으로 진행했습니다. Chest leverage도 괜찮았고 one arm cable row 진행했습니다. 광배 하부 타겟하기 가장 좋은 운동이니까 꼭 루틴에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궤적만 잘 맞추면 파나타 high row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해머 하나 더 밀었고 마지막으로 광배 타겟 long pull 했습니다. 흉곽을 좀 죽여 놓아야 승모로 자극이 덜 새고요. 케이블을 당긴다는 느낌보다는 아래로 긁어서 배꼽에 댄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견갑 안 뜨고 광배로 자극 잘 오실 거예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